안녕하세요. 잡수다의 진짜입니다. 여기가 삼국유사 군위휴게소입니다. 아, 여기 어쩐 일이냐고요? 오늘부터 내일까지 1박 2일 교육이 있습니다. 충북 진천에 가는 길에 군위 휴게소에 잠깐 화장실 간다고 잠깐 내렸는데요. 여기 보니까 베어스볼 파크가 있는데 한번 간만에 야구 배팅을 한번 해볼까 싶어서 잠깐 촬영을 합니다. 아, 여기 보니까 지폐 교환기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지폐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지폐를 교환했고요. 1번 타석에 좌우 타석이 다 되는 자리가 있고요. 2번 타석에는 우타석이고, 3번 타석도 역시 우타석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우타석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는 배트가 있고요. 나머지 보호장구가 없네요. 장갑이 하나 있는데 장갑을 착용하고 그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오빠, 화이팅!
홈런이다.
거침없이 잡아채줄게 승리의 V. 게임을 지배하는 완벽한 프로야. 구해줄게 너의 해결사.
아, 배팅 충격에 카메라가 쓰러졌습니다. 아, 그럼 저는 인재개발원을 또 2시간 이상 달려야 하기 때문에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